준비물은요, 가위, 풀, 분홍색 색종이 두 장, 빨간색 색종이 두 장과 눈 도안, 입 도안, 꼬리 도안, 손톱, 발톱 도안이 필요합니다. 여기 앞머리 부분을 접어보겠습니다. 색종이를 반을 접고 또다시 반을 접어주세요. 펼쳐서 요 선이 여기 첫 번째 선에 닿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돌려서 반대쪽도 요 선이 여기 첫 번째 선에 닿도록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로줄이 있는 데에서 다시 반대로 반을 접어줍니다. 여기 선이 첫 번째, 두 번째 선에 닿도록 이렇게 접습니다. 반대편도 요 선이 첫 번째, 두 번째 여기 선에 닿도록 접습니다. 그리고 여기 선이 여기 중심선에 닿도록 접고 펴세요. 그리고 여기 선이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선이 있으면 두 번째 선까지 이렇게 내려줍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데서 여기 이쪽에서 이렇게 비스듬하게 내려주고요. 또다시 여기 중심선을 기준으로 대칭이 되도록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줍니다. 선을 따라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여기 앞머리 부분이 완성됩니다. 분홍색 얼굴 부분을 접어보겠습니다. 반을 접고 또다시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끝부분을 조금씩 접어주면 얼굴이 완성됩니다. 몸 부분을 접어보겠습니다. 분홍색 색종이를 세모를 접고 또다시 세모를 접습니다. 그리고 집어서 이렇게 네모를 접고 또다시 네모를 접어주세요. 그리고는 이렇게 접히는 부분을 접어서 삼각주머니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첫 번째 부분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접어주세요. 앞발이 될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대칭적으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여기 뒷부분은 이렇게 뒤로 올려주세요. 이 부분도 이렇게 내려서 접습니다. 이렇게 모양이 되도록 합니다. 그리고 여기 모서리 부분을 조금씩 뒤로 접어서 뾰족한 부분을 안 보이도록 해줍니다. 요 끝부분도, 손 끝부분도 조금씩 뒤로 접어서 조금 뭉툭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양갱이의 몸이 완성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부분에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부분을 풀을 칠해서 얼굴 부분을 이렇게 붙이고요. 여기 위에 부분도 풀을 칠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조금 내려오게 해서 이렇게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 부분도 여기 벌려진 부분에 풀을 조금 칠해서 붙이고 이쪽 부분도 조금 풀을 칠해서 붙이고요. 위에 부분도 풀을 칠해서 요 사이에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눈도안을 이렇게 붙입니다.
이 부분도 풀을 칠해서 이렇게 붙입니다. 발톱 부분도 이렇게 이렇게 붙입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머리 부분을 꾸며줄 텐데요. 빨간색 색종이를 반에 접고 펴서 양괭이 여기 중간 부분에 이렇게 맞춰 놓습니다. 여기 위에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요. 여기 밑에 부분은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그립니다. 이렇게 해서 선을 조금 더 연결을 하고요. 그렸는 부분에서 이 부분도 조금 더 연결을 이렇게 해서 이 선을 따라 가위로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자르고요.
이렇게 잘라서 나머지 부분을 붙여보겠습니다. 요 끝부분은 조금 안으로 접어놓고요. 그리고 잘랐던 이 부분을 풀칠을 해서 붙이고요. 나머지 여기 잘랐던 머리카락을 풀을 붙여서 붙일 텐데 요 끝부분은 조금만 접어줍니다. 이렇게 풀을 붙였는 머리카락을 이쪽에도 붙이고 이쪽에도 붙입니다. 만들어 놓은 꼬리 모양을 이쪽에 풀을 붙여서 이렇게 붙이면 양갱이가 완성됩니다. 양괭이 코는 이렇게 그려주면 양갱이가 완성됩니다. 즐겁게 접으셨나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